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눈 건강을 위한 파파 LED 와이드 스탠드 800B. 학습과 업무 능률을 높여주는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지금 11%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디디로라 스탠드로 집중력 up. 24W LED의 넓고 밝은 빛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95cm 와이드 조명, 다관절로 자유로운 각도 조절까지 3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필립스 모니터 조명 에디슨 LED 스탠드로 집중력 up. 터치식으로 편리하게 눈 건강까지 생각한 독서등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학습 효과를 높여줄 훌륭한 선택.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A6 10.1 with S펜 완벽 보호, 에바폼 케이스, 파랑가 특별한 학습 경험을 더해줍니다. SM P580, P585, T580, T585 모델과 완벽 호환. S펜 활용 학습에 최적화된 케이스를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편리한 THOUSTA 북라이트로 집중력 up. 48% 놀라운 할인으로 14,800원에 만나보세요. 컴팩트한 사이즈, 무선 충전, 집게형 디자인으로.